緊急事態宣言を発出することといたしました。
안녕하세요. 세계는 지금 티비원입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일본의 아베 정부가 결국 비상사태를 선언했습니다. 바로 조금 전인 오후 일곱 시 기자회견을 통해 공식적으로 발표한 것이죠. 대상 지역은 도쿄, 사이타마, 치바, 가나가와, 오사카, 효고, 후쿠오카 일곱 개 지역이 대상이며 팔 일 영 시를 기점으로 효력이 발생합니다. 기간은 일본의 연휴인 골든 위크가 끝나는 시점인 오월 육일까지라고 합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아직은 비상사태를 선언할 단계는 아니다라며 단호하게 얘기하던 모습과 딴판인데 아베 총리도 급하긴 했던 것 같습니다. 한국도 마찬가지이지만 해외 각국도 이번 발표와 관련해 속보로 내보내는 등 일본의 조치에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지만 아베의 이번 조치는 수많은 나라들의 조롱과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바로 이번 긴급사태 선언과 관련해서 이 효력이 아무 강제력을 지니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칠 일자 프랑스 신문의 피가로는 일본의 긴급사태 선언은 보여주기식이라며 비판했는데 일본은 프랑스 같은 락다운은 불가능하다고 서술하면서 일본인은 강제로 자택에 머무를 필요가 없고 자숙하라는 요청에 따르지 않아도 기업은 처벌을 받지 않는다면서 자동차와 항공산업이 밀집되어 있는 나고야 주변 지역이 지정되지 않는 것을 지적하며 이와 같이 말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일본에선 자숙 요청을 무시해도 벌받지 않는다라며 락다운을 하고 있는 다른 많은 나라들의 엄격함과는 다른 모양이다라며 이번 비상사태 선언이 너무 늦었다라며 비판하고, 에이피통신은 이번 코로나십구 대책으로 대규모 검사를 실시하는 것보다 집단 감염 대책을 중시했다고 지적하면서 불특정으로 번지고 있는 현재 상황에 일본은 기존 대책으로 상황을 더욱 어렵게 만들었다고 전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미국의 워싱턴 포스트는 일본의 비상사태 선언에 뒤따르게 될 일본 기업들의 고질적 문제를 지적하고 있는데, 일본이 재택근무를 한다고 하지만 그것은 일본 기업에게 쉬운 일이 아니라면서 비상사태 선언이 임박해 있는데 통근 열차는 아직도 승객이 만원이고 많은 일본 기업들이 아무것도 변한 것이 없는 것처럼 행동하고 있다면서 일본은 아직도 사람을 직접 대면하고 일해야 하는 국가라고 보도했습니다. 강제력이 없는 이번 조치는 결국 한국처럼 일본 국민들의 자발적인 자숙이 필요하지만 현재까지의 상황으로 봐선 과연 가능할지 의문입니다. 트위터에서는 이번 조치와 관련 수많은 트윗이 올라왔지만 한 네티즌은 오늘 퇴근길 전철 상황을 올리면서 이번 조치가 아무 의미 없다고 한탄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조치로 인해 임시 휴업에 돌입하는 대형 매장이나 기업들 그리고 자영업자들이 늘어나고 있어 강제력이 없는 조치지만 일본 시민들도 경각심을 가지고 행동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한편 일본은 이번 조치로 경제에 심각한 타격이 우려된다며 추가 예산안을 편성하는 등 각종 조치를 실행할 것으로 보이는데, 어이가 없는 건 이제 시작이라는 분석이 압도적인 상황에서 이번 코로나십구 사태가 진정되었을 경우에 행할 정책이 이미 짜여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도 재미있는 건 사태가 진정세를 보이면 여관이나 숙박 할인권 등 소비 촉진에 관련된 대책이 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예산도 총 일조 팔천사백팔십이엔 규모로 원화로 약 이십조에 달합니다. 보면서도 정말 어이가 없었던 대책입니다만 감염자 수가 감소세를 보이거나 소강세를 보일 때 생각해야 할 대책이 아닌가 싶습니다만 역시 아베는 국민들의 생명보다 업계의 재산 지키기가 먼저인 것 같습니다. 이상 세계는 지금 티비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